사상 초유의 관세 폭탄이 미국 자동차 시장을 초토화시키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해외 브랜드가 가격을 두 배 가까이 올린 상황. 그런데도 오히려 판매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한국차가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의 최고 권력층마저 이 차를 선택했습니다. 관세를 올려도 무조건 한국차는 산다는 충격적인 선언 뒤에는 전 세계가 예상치 못한 반전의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관세 장벽마저 무너뜨린 한국 기술의 실체를 공개합니다. 회색빛 하늘이 워싱턴 디씨 상공을 덮고 있던 그 아침, 저는 삼십 년간 익숙했던 사무실 풍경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마이클 앤더슨, 미국 교통안전청 선임기술자문관이라는 명함을 들고 이 자리에 앉은 지 벌써 삼십 년이 흘렀지만 오늘만큼은 모든 것이 처음인 것처럼 어색했어요. 책상 위에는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긴급 보고서들이 무너질 듯 산처럼 쌓여 있었고 세 대의 모니터에는 빨간색 경고등이 마치 심장박동처럼 끊임없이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포드부터 제너럴 모터스, 토요타, 벤츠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자동차 제조사들의 운명을 가르는 결정들을 내려왔어요. 제 결재 한 장이 수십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좌우했고 때로는 한 기업의 생사를 결정하기도 했습니다. 동료들이 저를 자동차 산업의 최종 심판이라고 부르던 그 모든 경험이 오늘만큼은 무력하게 느껴지더군요. 창밖으로 보이는 포토맥 강물조차 평소보다 탁하고 어두워 보였고 마치 이 나라 전체가 혼란의 소용돌이 속에 빠져있음을 상징하는 듯 했어요. 서부 캘리포니아와 오레곤에서는 오십 년 만에 기록적인 폭우로 인한 사상자와 재산 피해 소식이 시간마다 업데이트되고 있었습니다. 동부 뉴욕과 펜실베이니아에서는 예상치 못한 홍수로 고속도로가 완전히 차단되었다는 긴급 보고가 쏟아져 들어왔어요. 손끝이 차갑게 식어가는 것을 느끼며 저는 이번 위기가 단순한 자연재해를 넘어선 국가적 재앙의 시작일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직감에 사로잡혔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국토교통부 장관의 목소리에는 평소 볼 수 없던 긴장감과 절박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긴급 구호 차량과 필수 물류 운송수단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현실이 차가운 숫자와 함께 저에게 전달되었어요. 전국 병원의 응급실 운영률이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소방서와 경찰서의 현장 대응 시간이 평소의 두 배 이상 지연되고 있다는 보고를 들으며 저는 무의식적으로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새로 발효된 관세법으로 해외 생산 차량들의 가격이 평균 삼십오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이미 위기에 처한 상황이 더욱 악화되었다는 소식도 함께 전해졌어요. 포드와 제너럴 모터스 같은 자국 브랜드들마저 부품 공급 차질과 품질 불량 문제로 생산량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밖에 없다는 절망적인 현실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공급망 전체가 도미노처럼 무너져 내리면서 자동차 산업 전반이 붕괴 직전까지 내몰린 상황이었어요.
통화를 마치고 난 후 저는 잠시 의자에 깊숙이 몸을 맡긴 채 천장의 형광등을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구십 일이라는 촉박한 시간 안에 전국에 배치 가능한 안전하고 내구성 높은 차량을 확보해야 한다는 막중한 임무가 어깨를 짓누르는 듯 했어요. 만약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수백만 명의 생명이 위험에 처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절망적인 순간에 마음 한편에서는 묘한 기대감과 호기심이 꿈틀거리고 있었어요. 대회의실 긴 테이블 위에는 각 자동차 제조사에서 제출한 두꺼운 보고서들이 빼곡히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평소 습관대로 미국, 일본, 독일 브랜드 순서로 자료를 검토하기 시작했어요. 포드와 제너럴 모터스의 데이터는 예상 범위 안에 있었고 토요타와 혼다의 수치들도 익숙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벤츠와 비엠더블유 보고서를 넘기면서도 별다른 놀라움은 없었어요. 하지만 현대차 폴더를 열어든 순간 제 손길이 멈칫했습니다. 미국 현지 공장에서 생산된 차량들의 결함률이 자국 브랜드의 절반에도 미치지 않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평균 수리 소요 시간 역시 경쟁사들보다 사십 퍼센트나 짧았고 긴급 부품 공급망 안정성 지수는 최상위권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안경을 벗어 렌즈를 닦으며 다시 한번 숫자들을 확인했어요. 분명히 뭔가 잘못된 것일 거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했습니다. 이런 결과가 나올 리 없다는 확신이 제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거든요. 제 머릿속에는 오랫동안 굳어진 하나의 공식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케이팝과 드라마로 전 세계를 매혹시키는 문화 강국이지만 자동차 핵심 기술만큼은 일본과 독일, 그리고 미국의 전유물이라고 여겨왔거든요. 한국 차들은 분명 디자인과 마케팅 면에서는 뛰어난 성과를 보여주고 있지만 진짜 기술력은 여전히 조립과 모방 수준에 머물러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앞에 펼쳐진 데이터는 그런 믿음을 정면으로 부정하고 있었어요. 저는 즉시 품질관리팀에 연락해서 자료 재검증을 지시했습니다. 혹시라도 측정 과정에서 오류가 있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었거든요. 삼십 분 후 돌아온 답변은 동일했습니다. 모든 수치가 정확하다는 확인을 받은 순간 제 확신에 처음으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가슴 어딘가에서 불편함과 동시에 묘한 호기심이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정말로 제가 그동안 놓치고 있던 무언가가 있는 것일까요? 며칠 후 현대차 미국 법인에서 보내온 이메일 한 통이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기술 시연 및 생산시설 시찰 초청장이었는데 한국 울산 본사 견학 프로그램도 함께 제안되어 있었어요. 동료들은 한결같이 시간 낭비라며 만류했습니다. 이미 검증된 데이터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의견이 대부분이었거든요. 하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서는 계속해서 의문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과연 숫자 뒤에 숨겨진 진실이 무엇일까 하는 호기심 말이에요. 그때 마침 서부 폭우 피해 지역에서 올라온 구조활동 보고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현장에서 활약한 구조 차량들 중 상당수가 현대 팰리세이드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단순한 우연의 일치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의미심장한 정보였습니다. 저는 마침내 마음을 정했습니다. 직접 가서 눈으로 확인해보자는 결심을 굳혔어요. 출국 준비를 하던 그 주말, 북부 캘리포니아에서 발생한 대규모 홍수 현장의 생중계 영상이 뉴스에 나왔습니다. 탁류가 도로를 덮친 위험천만한 상황에서 한 대의 에스유브이가 물살을 가르며 고립된 지역으로 진입하는 모습이 화면에 잡혔어요. 차량 앞부분에 새겨진 로고를 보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현대 팰리세이드 엑스알티 모델이었거든요. 그 차는 아이와 노인을 안전하게 태우고 다시 물길을 헤치며 구조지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영상 분석팀이 보내준 세부 자료에는 더욱 놀라운 내용이 담겨 있었어요. 고수위 주행 성능과 차체 안정화 시스템, 위성, 긴급 호출 장치까지 모든 안전 기능이 완벽하게 작동했다는 기록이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행운이나 우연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결과였어요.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반드시 직접 가서 이 모든 것을 확인해야겠다고 말이에요. 한국행 항공편을 예약하면서도 가슴 한편에는 기대와 긴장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울산으로 향하는 고속도로를 달리는 동안 창밖 풍경이 제 예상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체계적으로 정비된 도로망과 곳곳에 자리한 첨단 시설들이 인상적이었어요. 울산 현대자동차 공장 입구에 도착했을 때 그 거대한 규모에 저는 잠시 숨이 막혔습니다. 축구장 수십 개를 합친 것보다도 큰 부지에 질서정연하게 배치된 건물들이 한눈에 들어왔거든요. 공장 내부로 들어서자 더욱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수백 대의 로봇과 숙련된 작업자들이 완벽한 호흡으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차체 용접부터 도장, 최종 조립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이 실시간 품질 검증 시스템으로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한 대의 차량이 완성되는 과정을 지켜보며 저는 감탄을 금할 수 없었어요. 이곳에서는 일 분마다 한 대씩 완성차가 생산 라인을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간 수많은 공장을 견학해봤지만 이 정도 수준의 자동화와 정밀성은 처음 목격하는 것이었어요. 전기차 배터리 연구소에서 진행된 시연은 제 상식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고밀도 배터리 팩이 단 십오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되는 과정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어요. 배터리 수명 예측 시스템의 정확도는 제가 알고 있던 업계 표준보다 한 세대는 앞선 수준이었습니다. 자율주행 테스트 트랙에서는 더욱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어요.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던 차량이 갑작스럽게 나타난 장애물을 완벽하게 회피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말 그대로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센서와 카메라, 인공지능이 삼위일체가 되어 만들어낸 기술적 완성도에 경외감마저 들었거든요. 안전 테스트 시설에서는 충돌 시뮬레이션과 각종 내구성 검사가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영하 사십 도에서 영상 육십 도까지의 극한 환경에서도 모든 시스템이 정상 작동하는 것을 확인했어요. 이 모든 것을 보면서 저는 그동안 제가 얼마나 큰 착각 속에 살고 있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기술력에 대한 제 고정관념이 얼마나 편협했던 것인지 뼈저리게 느꼈거든요.
방문 삼 일째 되던 날 새벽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갑작스럽게 불어닥친 태풍으로 인해 공장 일부 생산 라인이 침수되는 사고가 발생했어요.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런 피해를 복구하려면 최소 몇 주는 걸릴 것이라고 말이에요. 하지만 현장에서 벌어진 일은 제 예상을 완전히 빗나가게 했습니다. 엔지니어들과 현장 근로자들이 하나가 되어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로 복구 작업에 매달렸거든요. 놀랍게도 단 하루 만에 모든 라인이 정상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복구 후 생산된 차량들의 품질 검사 결과였어요. 결함률이 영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한 엔지니어가 저에게 건넨 말이 지금도 가슴 깊이 남아있어요. 우리는 절대 멈추지 않는다는 그의 확신에 찬 목소리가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그들의 속도와 집중력에 저는 진심으로 감탄했어요. 그날 밤 호텔로 돌아가려던 저는 우연히 본사 직원들이 다시 공장으로 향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유가 궁금해서 물어보니 놀라운 대답이 돌아왔어요. 미국 폭우 피해 복구 지원용 긴급 차량 백 대를 사십팔 시간 내에 완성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과정을 끝까지 지켜보기로 결심했어요. 밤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작업자들의 얼굴에는 웃음과 진지함이 동시에 어려 있었습니다. 조립과 점검을 반복하면서도 그들은 마치 축제를 즐기는 것처럼 즐거워하고 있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완성된 차량의 엔진룸에 자신의 이름을 새기며 당신의 가족을 지킬 차라는 메시지를 남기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과 정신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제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모든 편견과 고정관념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기술 뒤에 숨어있는 진정한 가치를 비로소 이해하게 되었거든요. 귀국길 비행기 안에서 저는 노트북을 열어 지난 일주일간 수집한 자료들을 정리했습니다. 데이터와 영상, 그리고 사진들이 화면을 가득 메우고 있었어요. 워싱턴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한 일은 동료들에게 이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대부분이 믿지 않으려 했어요. 한국 자동차 기술이 그 정도 수준일 리 없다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저는 차근차근 설명하며 직접 가서 보라고 권했어요. 폭우 속에서 벌어진 구조 장면과 긴급 생산 과정을 담은 영상이 회의실 스크린에 재생되자 분위기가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무거운 침묵이 흘렀고 모든 이들의 표정에서 충격과 놀라움을 읽을 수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국가 비상차량 공급 파트너로 현대차를 추천하는 보고서 작성에 착수했습니다. 삼십 년 경력을 걸고 내리는 결정이었지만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어요. 제 결론은 이미 확고하게 정해져 있었습니다. 상무위원회 대회의실에 모인 고위 관료들의 시선이 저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저는 현대차를 공식 파트너로 제안한다고 발표했어요. 예상했던 대로 거센 반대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국가 핵심 계약을 외국 기업에 맡길 수 없다는 목소리가 회의실을 가득 메웠어요. 하지만 저는 침착하게 준비해온 자료들을 하나씩 제시했습니다. 품질 데이터와 복구 속도, 위기 대응 능력을 수치와 함께 차례로 설명했어요.
마지막에 폭우 속 팰리세이드 구조 장면이 대형 스크린에 재생되자 회의실은 조용해졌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저는 변화의 기운을 감지할 수 있었어요. 표결 결과는 찬성 다수로 통과되었습니다. 현대차는 미국 역사상 최초로 해외 기업으로서 국가 비상차량 공급 파트너가 되었어요. 그 순간 저는 제 결정이 옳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삼십 년간 쌓아온 전문성이 드디어 진정한 가치를 발휘하는 순간이었거든요. 결정이 공식 발표된 직후 예상치 못한 악재가 찾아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자동차 관세를 추가로 인상한다고 발표한 것이에요. 대부분의 해외 브랜드들은 가격 인상이 불가피한 상황에 내몰렸습니다. 이는 이미 위기에 처한 자동차 시장에 더욱 큰 타격을 줄 것으로 예상되었어요. 하지만 현대차는 달랐습니다. 미국 현지에 있는 두 개의 공장에서 생산하는 덕분에 가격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었거든요. 관세 장벽을 넘어선 유일한 브랜드라는 언론 보도가 연일 이어졌습니다. 판매량은 급격히 상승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런 기사들을 스크랩해서 책상 위에 정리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조용히 인정했어요. 제가 틀렸다는 것을, 그리고 진실을 외면하고 있었다는 것을 말이에요. 위기가 어느 정도 진정된 몇 달 후, 저는 다시 한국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시찰이 아니라 진정한 파트너로서의 만남이었어요. 울산 공장에서 엔지니어들과 함께 웃으며 신차를 시승하고 품질 테스트에도 직접 참여했습니다. 기술적 신뢰와 인간적 존경이 동시에 쌓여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들과 나누는 대화 속에서 저는 진정한 장인 정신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완벽을 추구하되 결코 오만하지 않은 자세, 혁신을 꿈꾸면서도 기본을 소홀히 하지 않는 철학에 감동했어요. 마침내 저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구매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가족들에게 이 차는 제가 본 가장 정직한 차라고 말했어요. 제 시선과 마음이 완전히 바뀌어 있음을 스스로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퇴근길 고속도로에서 라디오를 틀자 비티에스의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창밖으로는 제가 추천한 현대 긴급 구호차들이 곳곳에서 활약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사람들의 표정이 한층 편안해 보이는 것을 보며 저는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이 모든 변화가 단지 한 브랜드의 성공을 넘어선 무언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술과 정신이 함께 만들어낸 새로운 시대의 시작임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신호등 앞에서 잠시 멈춘 사이 저는 미소를 지으며 시동을 다시 걸었어요. 관세 장벽마저 넘어선 진정한 기술력이 무엇인지 이제야 알 것 같았습니다. 현대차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고 저는 그 역사적 순간의 증인이자 동참자가 되었다는 자부심을 느꼈어요. 앞으로 펼쳐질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기대되는 마음으로 저는 집으로 향하는 길을 재촉했습니다.